자, 다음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BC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유리함수에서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것은 어쨌든 점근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거. 자, 점근선의 방정식 x는 2고 y는 마이너스 3이니까 2, 마이너스 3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그쵸? 2, 마이너스 3은 이 점이죠. 이 점. 점의 좌표입니다. 대칭점의 좌표죠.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x는 2, y는 마이너스 3 따로 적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다음 식에서 점근선 x는 2는 분모에서 나오죠. 얘가 0이 되게끔 한 x가 2다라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돼줘야 x에다 2를 넣으면 0이 되겠죠. 자, 그리고 y의 점근선을 만들어내는 것은 이제 대가리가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분모 대가리가 1이니까 분자 대가리는 마이너스 3이 되어줘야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인 것까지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c를 구하기 위해서 추가로 힌트가 더 주어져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그래프가 1,0을 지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a가 마이너스 2다라는 거, b가 마이너스 3이다라는 거 확인한 상태에서 이제 1,0을 대입을 해보신다라는 거죠. 1,0을 지나니까. 그래서 1,0 대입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계산 결과가 0이 나와야 됩니다. 계산 결과가 0이 되게끔 하는 것은 분모는 볼 필요가 없죠. 분자가 0이 되면 0이 됩니다. 따라서 C가 3이 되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